와, 얘는 진짜 귀엽다. 아, 이 차는 뭐예요?
사실은 이 차는 길 가다 보면은 얼른 카메라부터 꺼내야 되는 그런 차라 보면 돼.
네. <laughs>
어? 미니. 어? 그 중에서도 뭐야? 로바 미니.
예?
로바 있잖아, 로바.
로바 미니?
로바 미니.
로바. 어.
요즘에 나오는 미니 쿠퍼 같은 경우에는 미니가 아니다.
음.
미디움이다. 이게 진짜 미니지.
어. 야, 근데 태민 씨가 옆에 있으니까 더 작아 보여.
차 크기를 봐. <laughs> 거의 뭐 내 여기야 뭐 내 한 윗배 정도까지밖에 안 와, 키가.
<laughs>
그 다음에 요 앞에 덩치도 내가 좀 기대 앉기가 좀 무서워서 느낌만 보라고.
네네네. 응? 네.
요렇게 요 정도. 내가 오지마 오지마 하면 가려지는 거지.
야, 그냥 진짜 피규어다, 피규어.
요 정도 느낌.
어. 네네.
나 가끔 요걸로 저 벤치프레스 하고 그래. 누워서 이런 데 들면 이게 들리거든.
어.
이렇게 자꾸 들면은 들리거든.
네네네.
아무튼 그렇고, 요 차가 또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오픈카야.
어. 어.
위에 보이지?
야, 진짜 이게 선루프지.
오픈카. 그래서 나는 가끔, 그치, 요 차는 이게 가끔 뭐 차 안에 핸드폰 놓고 내리잖아.
네.
문 안 열어. 열로 꺼내. 위로 꺼내.
어.
여기 훨씬 빨라.
네네.
그 다음에 요 손잡이도 감성. 이거 봐봐. 요거 딱 누르고 띡 이렇게 문 닫는 소리 봐봐.
음.
감성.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런 게 G바겐 감성이야.
아, 그 다마스 닫는 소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에이, 지바겐 무슨 다마스야.
아.
그 다음에 뒷모습 봐봐. 뒤에도 뭐 여기 뭐 로바, 로바 보이지? 로바 assistance 24hour 24시간 뭐 도와준다.
음. 네네네.
프렌치 뭐 어쩌고 이게 프랑스 감성이다 이런 건데 영국 감성이야. 사실 영국 감성.
음.
요 밑에도 여기 뭐 dragon 보이지? Dragon 여기 이제 F가 이제 프랑스.
네.
이게 유럽 연합인가 뭐 그거야. 유럽 연합에서 다 즐겨 타는 차다.
네네네.
그 다음에 트렁크도 한번 보여줄게. 미니 마크 보이지? 날개 마크.
어. 네네.
제네시스가 다 여기에서 영감을 받은 거야.
네네네.
여기다가 키를 딱 꽂아. 어? 왜 안 되지? 어? 잠 거꾸로인가 보다. 자, 키를 딱 꽂아. 어?
아니, 돌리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어?
그냥이네.
아, 그래? 그래?
어.
이렇게.
아.
모를 수도 있지. 아, 나도 오늘 처음 봤어. <laughs> 야, 이 차 보기가 쉽냐?
나.
아무튼간에 요게 트렁크.
네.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건 개인적인 물품들이고 어쨌건 이렇게 들어있다.
어. 뭐 앞에 밑에 타이어도 있고.
타이어도 있어 밑에.
음.
사실 우리가 전에 차박 같은 데 가면은 트렁크에 이렇게 걸터 앉아가지고 컵라면 하나 먹는 게 로망이잖아.
네네네. 네네네.
날씬하신 분들은 그런 것도 가능해. 근데 버티고 있는 요 줄이 지금 <laughs> 좀 허접해.
네네네.
일로 와서 찍어봐봐.
음. 이게 완전
요 트렁크를 잡고 있는 줄이 지금 이게 기타 줄이야.
아.
이게 좀 약해.
아, 그러네.
그래가지고 여기 경첩이 하나 있긴 한데 나는 좀 앉으면 바로 부서지는 게 확정이라서 안 앉아볼게.
음. 몸무게 한 100kg 미만한테는 황금 동아줄, 몸무게 100kg 이상한테는 썩은 동아줄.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옆모습 쫙 봐봐. 야, 진짜 이쁘지 않아?
아, 진짜 귀엽다.
근데 디자인이?
박스카다, 박스카.
브리티시 오픈, 뭐 영국이 열렸다, 이런 거지. 브리티시 오픈 돼 있고, 그 다음에 백미러 봐봐.
브리티시 오픈.
야, 요게 진짜 손바닥만 해, 손바닥. 이거 봐봐, 손바닥.
음.
손바닥만한 백미러.
네네네.
웬만한 초보 운전들은 이거 백미러 보지도 못해. 초보에서 보이지도 않아.
<laughs>
그 다음에 안에 시트 한번 봐봐.
야, 뭐야?
봐봐, 뭐 영국에 미국에 뭐 이거 타고 다니면은 온 세상 어린이들 다 만나고 오는 거야. 지금 뭐 별의별 게 다 있잖아. 뭐 라벨, 뭐 잉글랜드, 독수리, 저거 뭐 미국 같은 거지.
뭐 틀린 그림 찾기야? 네네.
이렇게 지금 굉장히 복잡한 시트가 돼 있고 안에 또 보면 저봐 수동.
네네네. 수동.
수동. 야, 이 수동은 진짜 구하기 힘든 차야. 알지?
음.
내부 한번 인테리어 쭉 봐봐. 완전히 그 옛날 90년대 감성을 고스란히 차가 다 담고 있잖아. 느낌 괜찮지?
네네네.
요런 차는 진짜 길거리에서 만나면은 바로 카메라부터 꺼내는 차야 원래. 내가 오늘 흥도씨 근데 견학시켜주려고 여기 데리고 왔잖아 지금 박물관에.
아. 음.
어? 그 다음에 요 창문 감성. 우리 어릴 때 아빠 차 타면은 덥거나 추울 때 문 닫았잖아.
아, 닭발. 네. 예, 예.
요런 거, 요런 감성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이거 봐봐, 고장 날 게 하나도 없잖아.
음.
야, 이거 고장 날 게 뭐 있냐?
음.
어? 고장 날 게 하나도 없어. 이거 손잡이, 창문, 끝.
네네네.
간단한 거야 구조가.
음.
그러니까 이게 관리가 쉽다고. 오래된 차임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쉽다는 거야.
음. 아, 이 차의 장점 뭐가 있어요?
이 차도 일단은 초록 번호판, 요거 굉장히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미니 쿠퍼다 보니까 미니 쿠퍼 동호회에 가입을 할 수 있어요.
네네. 네.
요걸 타면은. 근데 동호회에 가면은 여성분들이 많겠어 적겠어?
음.
미니 동호회인데 많겠지.
많겠죠.
근데 거기에 이걸 타고 가면은 어그로가 끌려 안 끌려?
끌리죠.
끌리지. 그러니까 흥도씨가 여성분들로부터 관심을 받을 수가 있는 거야.
아.
괜히 누나 이 차 뭐 궁금해? 옆에 한번 태워줄까? 하면서 태워줄 수도 있고, 뭐 우리 집에 뭐 라면 먹고 갈래?
음. 네.
할 수도 있고, 그런 기회들이 온다는 거야.
음. 네.
그 다음에 차가 이게 작잖아. 어? 내 몸이랑 봐도 차가 작잖아.
네네네.
작다 보니까 웬만한 좁은 골목길, 좁은 주차장을 다 들어가. 그냥 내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은 얘도 지나간다 보면 돼.
아. 음.
나랑 얘랑 덩치가 얼마 차이가 안 나. 그치?
<laughs>
그래서 사람 하나 지나갈 정도 길이면은 얘도 다 지나간다. 그게 장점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흥도씨가 만약에 요거 타고 다니다가 진짜 고장이 심하게 나서 더 이상 못 고칠 수도 있잖아.
아. 네네네.
연식이 있다 보니까.
네네네. 네.
근데 그렇다고 해도 흥도씨가 나중에 행궁동에다가 그냥 브런치 카페 하나 차려.
음.
그다음 앞에다 얘를 세워놔.
음.
세워놓기만 해도 장사 몇 년 하면은 본전은 뽑는다는 거야.
아.
감성이 있잖아. 야, 이거 미니 보고 싶어서 막 온다니까 사람들이 진짜로.
아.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일로 와봐. 우리가 이 문짝 두께를 한번 보면,
문짝 두께 잠시만, 문짝 두께 한번 찍어볼게요.
문짝 두께가 거의 내 엄지손가락만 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사고가 났다고 했을 때는 사실은 내가 흥도 씨의 생명은 책임은 못 져.
야. 네네. 음.
이게 문짝 두께가 너무 얇아가지고 요게
아, 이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구나.
충격 방지 자세 알지?
네네네.
비행기 타면 이렇게 뭐 사고 나기 전에 그런 자세로 좀 운행을 좀 할 필요가 있는 차야.
네.
그러니까 저런 쉐보레나 미국 차들이 빅맥에다가 패티 한 4장 추가한 거다라고 하면 얘는 그냥 치즈 한 장.
음. 음.
그 정도 두께라 보면 돼. 거의 뭐 두께감이 거의 없다 라고 보면 되고, 두 번째로는 실내 공간이 굉장히 좁아.
아. 아.
굉장히 좁아서 난 보여줄게 내가.
네.
어우, 잠깐만.
<laughs>
들어왔다.
근데 이게 시트가 이 치매 예방에 굉장히 도움되는 시트거든 이게.
네네. 오.
보통 어르신들 그 화투 짝 맞추기 하시잖아.
네네네. 그쵸, 그쵸.
근데 요거는 짝 맞추기, 여기 있네. 잉글랜드, 잉글랜드. 그 다음에 미국, 미국. 맞추다 보면 이거 시간 가는지 몰라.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네네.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번 시동도 걸어볼까? 요런 느낌.
음.
이렇게 핸단 놓고.
자, 앞에서 좀 찍어볼게요.
아, 찍어보세요.
왜 굉장히 서운하네.
이게 실내 공간이 좀 서운하긴 해. 근데 뭐 이 정도면 근데 감성으로 내가 이해할 수 있다 하면 타는 거고.
네네네.
근데 뭐 좁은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안에 탄 김에 좀 보여주자면 요거 비상등.
네네네.
비상등. 요거 누르면은 비상등이야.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 앞에 등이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저 뒤에 열선.
네. 어.
뒤 열선. 여기 또 이제 on하고 off가 있는데 on 누르면은 요게 에어컨.
뭐야.
여기 어디서 바람 나온다 지금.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데 위에서?
이 바람, 이 에어컨이 맞긴 맞아?
몰라.
아, 이거 뭐 자폭 모드 아니야, 이런 거?
<laughs> 아니 소리가 갑자기 나. 근데 뭐, 근데 바람이 어디서 나오지? 바람이 나와?
아, 여기 나와, 여기 나와요.
나오고 있어?
네, 여기 나와요.
아, 조금씩 나오네.
네, 네.
아무튼 에어컨도 작동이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 재떨이 요 느낌 있지?
음. 아, 네네네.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담배재가 실제로 있어요.
아, 진짜로요?
한 30년 묵은 담배재가 있어요. 찍어주세요. 진짜 있습니다. 30년 묵은 담배재. 네, 진짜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게 요 뚜껑 닫는 거. 보통 요거 오래된 차는 보통 이 컨버터블이 수동인데 얘는 자동.
어. 네.
이렇게
야!
이렇게 오는 거야.
아, 자동인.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이렇게 느낌 있지?
네네.
근데 이게 문제는 나 같은 경우 닫으면은 이게 운행이 잘 안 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살짝 열어.
음.
살짝 열고 요만큼 열고 타지. 이렇게.
아.
그래야지 머리가 이렇게 나오잖아.
차 전복되면 혀 좀 깨물겠다.
<laughs> 그러면 차 전복되면은 바로 그 뭐라 하죠? 그 비보이 분들 보면 이렇게 목으로 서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뒤집어서.
아, 있죠, 있죠, 있죠. 네네네.
네, 그런 느낌 나는 거죠. 근데 이게 좋은 점이 평소에는 여기 보고 이렇게 운전을 해.
음. 네.
근데 우리가 코너 같은 거 돌 때 앞에가 잘 안 보이잖아. 그럴 때는 바로 위로 올라가서 봐.
네네네.
이렇게 올라가서 보고, 아, 안 박네.
아. 앞에 차가 왜 이렇게 막히면은 뭐야? 일어나서 그냥 바로 볼 수 있는 거지.
바로 볼 수 있어. 그런 게 좋은 거야.
음.
위아래로. 그냥 평소에는 자동차라면 위로 올라가면 바로 미사일 터렛. 그냥 다 보이는 거야, 위에가.
음.
그런 또 장점이 있어.
음.
나만 타보면 좀 그러니까 요거는 흥도 씨도 한번 뒷자리 한번 타봐.
네네.
내 차는 최고가로 판매하고 신차는 똑똑하게 비교해서 구매하고 캐시백 혜택은 최대한 많이 받고 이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있다고? 카동에선 너도 다 할 수 있어.
야, 근데 차가 흥도 씨랑 정말 잘 어울려. 그냥 아니 자동차하고 흥도 씨하고 이 몸매가 똑같아.
잘 어울려? 어.
그냥 네모야 몸이.
어.
<laughs> 몸매가 둘이 똑같아.
어.
그래도 흥도 씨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면 그러니까 내가 이거 뒷자리 한번 탑승할 수 있는 기회 줄게.
어우. 아, 정말요?
앞에 타면 재미없으니까 뒤로 타봐.
네네네. 일단은 인싸템이다.
진짜 인싸야.
애기들 데리고 와가지고 자, 두더지 잡기 게임하자. 아, 앙, 앵, 양어띠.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예, 뒤에 한번 타봐요, 뒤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근데 바지 이거 뭐 폴스미스 논란 있던데 이거 뭡니까 이거 바지? 명품이에요?
아, 뭐 사람들이 뭐 폴스미스 거냐, 뭐 중카TV 돈 벌더니 뭐 명품 입고 다니니. 어떤 폴스미스가 이렇게 빤스까지 다 비추는 그런 재질로 옷을 만듭니까? 이 강아지 애견 박람회, 강아지 용품 박람회에서 강아지를 커프로 샀습니다. 커프로.
이 강아지 옷이야 이게 그러면?
아니 이건 주인용.
아, 주인용.
강아지는 스카프 있지, 스카프.
아, 그러니까 댓글에 뭐 이거 테무에서 샀냐고 막 얘기가 엄청 많길래.
예. 아, 아닙니다.
아, 일단 한번 타보세요. 뒤에 한번 타보세요. 이게 뒷자리가 있어서 좋아. 사람도 태울 수 있고 뒤에도. 야, 이거 잠깐만. <coughs> 담기질 않아. 잠깐만. 아, 여기다, 여기. 여기가 찍기 딱 좋네.
네네네. 예.
지금 근데 앉아 있죠 지금?
아, 앉아있죠.
쪼그려 앉아 있는 거 아니죠?
예.
어때? 뭐 탈만한 거 같아요? 어때요?
아, 살짝 이제 이게 엄마 뱃속 같아요.
엄마 뱃속.
네, 엄마 뱃속 같이 이제 되게 고향 찾아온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 너무 좁아서 나한테 안 되겠다 진짜 이거.
네. 너무 좋아서 안 될 것 같다고?
예.
이번 기회에 이걸 타면서 흥도 씨가 좀 살을 빼보는 건 어때?
예. 응?
보통 이제 우리 같은 이제 비만들은 자꾸 이 몸에다가 옷을 맞추잖아.
예. 아, 그렇죠.
내가 원래 105 입다가 살찌면 110, 살찌면 120, 더 살찌면 130 이래가지고 결국 빅 사이즈 쇼핑몰만 맨날 드러나라 하잖아.
예.
그러지 말고 이번 기회에 몸에다가 차를 맞추지 말고 차에다가 몸을 한번 맞춰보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아, 이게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laughs> 이번 기회에 살 한번 빼보라고. 흥도 씨가 지금 맨날 24시간 하루도 못 쉬고 일하고 오늘도 낮에 아픈데 링거 맞고 와서 또 촬영하고 이렇게 돈 벌잖아.
아, 그렇죠.
근데 그게 돈 버는 것도 건강하게 살아있어야 재산이지, 지금처럼 뚱뚱한 상태에서 살다가 비만 당뇨로 나중에 죽으면 유산이다. 건강해야 재산이지 아프면 유산이야.
아니, 이거 직장폭력 아닙니까? 직장폭력 아니냐고!